씨발, 이건 도저히 익숙해지질 않는데. 젠장, 짐도 싸야겠네. 그리고 너랑 떠드는 것도 끝이야, 브이. 별건 없네. 뭐 이 정도면 됐지. 시간이 좀 남는데 잠깐 널 보고 갈 시간은 되겠어. 차가 필요하겠네. 스티브, 스티브를 만나야겠어. 아, 브이.
누구야? 왜 왔어?
리처드 나이트다. 내가 이 족같은 도시를 만들었어. 문 열어.
아,
안녕.
무슨 일이에요? 커스티즈 메탈 핸즈의 새 앨범을 샀어요. 사...
하루 동안 차와 운전사가 필요해. 시내에 처리할 일이 몇 개 있거든.
뭐 좋죠. 내가 할게요. 근데 말없이 나가면 엄마가 난리를 쳐서 말한다고 들어주지도 않을 것 같지만요. 가죠. 저기.
왜? 왜 나는 엄마랑 얘기 못해?
You are standing in a place of eternal rest.
엄마가 너무 아파서 하늘나라에
Lighting candles and spray painting are strictly forbidden.
와, 저 여자 좀 봐. 완전 예쁘다.
아, 브이.
严禁点燃蜡烛和喷涂涂料。
고마워. 어. 전부 다 말이야. 많은 걸 배웠어. 그러니 헛되게 살지 않겠어. 이게 마지막 인사야.
어디로 가요?
음, 난 버스를 탈 거야.
방금 그 남자 있잖아요. 죽은 지 오래됐어요?
여자야. 죽은 지 얼마 안 됐어.
그리워요?
음, 조금은.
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많이 그리웠어요. 아직도 가끔씩은 생각나요.
그래.
빨리 버스 세워요! 빨리요! 내려요! 잠깐! 기타요! 기타를 잊었잖아요!
아니, 아니야. 아무것도 잊지 않았어. 절대 잊지 않아.
안녕, 브이. 네가 뭐든 내키는 대로 하는 자유로운 영혼인 건 알고 있는데 그래도 최소한 살아있다는 연락 정도는 해야지. 나도 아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지난번 점검일도 빼먹었잖아. 내가 몇 번을 얘기하냐고. 시간 되면 연락 좀 해. 어? 또 보자.
이런 망할. 아휴, 또 음성 메시지로 넘어가네. 너 대체 어떻게 된 거야? 무슨 일이 있니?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더라. 아, 일요일에 와서 저녁 먹으라고 전화했다. 제키 생일이잖니. 제키가 좋아하던 거 <laughs> 칠라낄레스랑 타말레스도 만들 거야. 진짜 옥수수를 구해다 엘로테도 만들어 볼까? <laughs> 네가 와주면 좋겠구나. 한번 생각해보렴. 언제나 몸 조심하고.
씨! 브이, 뭐가 어떻게 잘못된 거야? 무슨 일이 일어났거나 어디에 숨어 있는 거겠지? 제발 연락이라도 좀 해. 살아있다고, 괜찮다고 알려달란 말이야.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. 나 잠도 못 자고 기다린다고. 몸, 몸 조심해. 이거 들으면 연락하고.
안녕, 브이. 잘 살고 있어? 언제나 그렇지만 배드랜드 날씨는 아주 좋아. 냉장고는 녹아버렸고 그늘에 있어도 온도가 삼십이 도고 여기로 모래폭풍까지 밀려오고 있어. 어, 농담은 그만하고. 우린 잘 살고 있어. 사울하고도 그럭저럭 잘 지내. 그때그때 다르지만. 패밀리는 계속 크고 있어. 일도 쌓이고 있고. 그래도 바쁜 건 좋은 거니까.
네가 아니었으면 난 아직도 나이트시티에서 우왕좌왕하고 있었을 거야. 그래서 고맙다는 말 하려고. 네가 해준 거 전부. 네가 아니었으면 난 아직도 헤매고 있었을 테니까. 그냥 그렇다고. 또 연락해, 브이. 얼굴 좀 비추고.
나이트시티에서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들었어. V라는 녀석이 주동자라더라. 아, 뭘 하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것만 알아둬. 우린 패밀리를 저버리지 않아. 그리고 이제는 우리 패밀리야, V. 알데칼도라고. 명심해. 아, 몸 조심해, V. 조만간 또 보자.
V, 야, 내 말 들려? 뭐야, 이거 녹음 메시지야? 뭐 됐어. 네가 언제 들릴 건지 다들 궁금해하고 있어. 고기도 굽고 술도 몇 잔 꺾고 경주도 좀 하고 라펜시브도 좀 손봐주고 하면 좋잖아. 그러니까 내 말은 배드랜드에는 너같이 터프한 녀석이 필요해, 브이. 지금 뭐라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이것만 알아둬. 너라면 언제든지 환영이야. 그럼 끊는다. 잘 살아.
사무라이는 할복을 하기 전에 죽음의 시, 지세이를 쓰지. 삶과 죽음에 관한 사무라이의 마지막 생각이 담겨 있어. 요즘 지세이를 많이 읽어. 개중에는 진정 예술적인 것도 있지. 하지만 난 사무라이가 아니니 간단한 작별 인사로 대신하려고. 지옥에서 썩어라, 쓰레기 새끼야.
안녕, 브이. 방해해서 미안해. 바쁜 거 알고 다 아는데. 저기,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타로 카드를 뽑아봤어. 그런데 세상에. 매달린 남자, 마법사, 별 카드가 나왔어. 이거 좋지 않은 카드야, 브이. 아주 안 좋아. 죽음은 아니지만 죽음이나 다를 바 없어. 몸 조심해, 알았지? 조만간 연락 좀 줬으면 좋겠어.